청년 담당관 채용 계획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오전 대통령실은 국가공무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새롭게 설치한 청년 담당관 채용 계획을 공고했습니다. 선발된 청년 담당관들은 국민통합비서관실에서 일하며 청년 정책 수립, 제도 개선, 청년 참여 플랫폼 운영 등 청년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업무들을 맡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이번 청년 담당관 채용은 폭넓은 인재 등용을 위해 공정 채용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지원자들은 채용 과정에서 나이 확인을 위한 기본 증명서를 제외하고는 학력, 경력, 가족관계 등에 대한 어떠한 자료 제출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포부와 계획을 담은 청년 정책 제안서와 이를 바탕으로 한 발표와 면접만으로 심사받게 됩니다. 청년 담당관 채용의 구체적인 계획과 내용, 요건 등은 국가공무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이번 채용을 계기로 공공 분야에서 공정채용 방식을 향후 청년 인턴 채용 등에서도 적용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네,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제가 아까 잘못 들은 걸 수도 있는데 선발된 청년 담당관들은 이렇게 말씀하셔서 혹시 청년 담당관을 복수로 여러 명?
네. 남 1명, 여자 1명 해서 총 2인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네.
네, 매일경제 성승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그 공개 채용 방식으로 하는 거는 청년 담당관 외에 대통령실에서 다른 직제도 좀 검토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이제 공공 부분의 청년 인턴 혹은 이렇게 뽑을 때 적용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중앙부처에서 일하는 청년 인턴 내지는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청년 인턴 등을 좀 대상으로 추진할 계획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채용 인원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제안서 작성, 발표 면접 절차는 지금 저희는 있고요. 대통령실 청년에 대해서는. 그런데 앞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계 부처와 협의해서 양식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다른 질문도 가능하십니다. 네.
아, 네, 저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네.
앞서 대통령께서는 경기지사 때도 청년 비서관을 블라인드 채용으로 공개 모집했던 이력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 인선 이렇게 방식을 진행하는데도 대통령의 뜻이 많이 담겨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대통령의 의중에 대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2019년 경기도 청년비서관 채용 방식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시 합격한 청년비서관이 현재 인천 서구병 국회의원 모경정 의원이기도 하시죠. 당시 경기도 청년비서관 컨셉, 채용 컨셉을 이번에도 많이 좀 차용했다고 할 수 있겠고, 그런데 그때는 경기 청년 정책 비서관이었는데 이번 채용은 대한민국 청년 정책 추진 방향을 담은 정책 제안서, 그러니까 정책 제안서의 범주가 달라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그 기본적인 컨셉은 경기도 청년 비서관 채용 방식과 유사하고 대통령의 의중이 반영된 그런 채용 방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저 뒤쪽에 네.
네, 연합뉴스 영문의 김은정 기자입니다. 이번 정부에서 외교안보 특보 자리가 축소 조정되거나 폐지될 것을 검토하고 또 직제 개편안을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직제 개편 관련돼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좀 확인 중인 상황입니다. 정책 쪽에 확인해서 최종적으로 확인되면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은 드리겠고요. 대통령실 조직 개편안과 또 유사하게 국정기획위가 정부 조직 개편안을 이제 대통령실에 전달했냐는 질문이 많아서 좀 연관해서 얘기를 드리면 7월 3일에 국정기획위원회로부터 정부 조직 개편안을 제안받기는 했고, 마찬가지로 현재 내부 검토 중이며 정부 조직 개편과 관련해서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이는 대통령실 조직 개편안 역시도 아직 안이 구체적으로 정해진 바가 없기 때문에 결정되는 대로 구체적인 그림이 나오는 대로 브리핑이라던가 다른 방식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채널A 홍지은입니다. 그 안보 현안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9일까지 무역 협상을 이제 마무리 짓겠다고 하는데 현재 방미 중인 위성락 실장한테 좀 들리는 좀 진전된 내용이 있을지 궁금하고요.
네.
그다음 대통령께서 좀 위성락 실장한테 좀 특별히 당부한 게 있으실지도 궁금합니다.
네, 도착한 지 <laughs> 얼마 안 돼서 아마 만남이나 혹은 면담을 추진 중인 것으로 이제 이루어진다고 해도 저희가 정확한 정보를 지금 알기는 어렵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안보실장께서도 다녀온 후 사후 브리핑을 예고한 이유는 아마 과정을 다 겪고 그다음에 진척된 내용이나 혹은 정리된 내용이 있으면 도착 이후에 언론인들에게 브리핑을 통해 전달할 예정일 듯 하고요. 관세 협상을 비롯해서 한미 정상 외교 면담 혹은 회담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 대한 그 의견 교류와 그리고 조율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저희 먼저 들을게요. 네, 최민식 기자님. 네, 네,
저 TV조선의 최민식입니다.
네,
오늘 과방위에서 방송법 통과가 유력해 보이는데 사실 어제 기사도 나왔었어요. 거기에 대통령의 쿼트가 나오기도 했거든요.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이 어떤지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 방송법이 속도를 내고 있는 것에 대한 대통령의 생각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네. 대통령의 생각은 방송 그 법 개개에 대한 구체적인 사안을 밝혔다라기보다 국민적인 공감을 사고 한편으로 국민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래서 권력의 구조나 혹은 누가 그 집권을 하느냐와 여부와 관계없이 국민들에게 대중적인 공감대와 지지를 얻을 수 있는 방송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안에는 다양한 거버넌스를 비롯한 다양한 그 법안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특별 개별 법안에 대해서 의견을 밝힌 바는 없습니다. 네.
네, CBS 허지원입니다. 야당에서 계속 추경안 관련해서 대통령실 특활비 등 포함된 부분 내로남불이다 비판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지난 윤석열 정부 때 좀 특활비, 대통령실 특활비가 집행 내역이 공개되지 않아서 삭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 정부에서는 그럼 집행 내역을 좀 어떻게 투명화할지 이런 방침이나 계획이 따로 정해진 게 있을까요?
네, 책임 있게 쓰고 소명할 예정입니다. 다른 질문도 받겠습니다. 네.
네, OBS 최한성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전에도 물가에 관련해서 언급하셨고 어제 당정대에서도 물가 얘기가 나왔는데요. 특히 가공식품 가격 인상률 최소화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마 민간 기업이 정해야 될 문제인데 정부가 이 부분에서 어떤 역할을 하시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사기업의 역할인데 거기에 정부가 또 과도하게 역할을 하시는 게 아니냐는 그런 우려도 있는 것 같고, 업계에서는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가격은 또 자율적으로 정해야 되고 가격이 단지 어떤 그 재료값뿐만 아니라 공공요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요인으로 정해지는 건데 이렇게 아무래도 정부에서 나서시면은 좀 부담스럽다는 그런 표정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체적인 질문이므로 일단 제가 확인을 거쳐야 되는 사안으로 보이고요. 다만 첫 번째 국무회의에서도 특히 가공식품에 관한 한 물가 상승에 관한 여파를 서민이 너무 직접적으로 받는 부분에 대해서 우려가 있었고 걱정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서울경제 송종호 기자입니다. 대통령께서 기자회견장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특별감찰관 관련해서 조속히 채우라 지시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잘 못 들었어요.
특별감찰관.
아, 특별 감찰관.
아, 제가 발음이 좀 그렇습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발음이 안 좋아서 진짜 못 알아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감찰관 진행 현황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아직 국회에 요청하지 않은 것으로 최근 아침에 확인됐고요. 네, 그래서 아직은 국회에 요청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네, <coughs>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네.
한일 국교 60년 축사에서 과거사 그러니까 있었다가 빠졌다는 보도 있었는데요.
네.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분도 확인은 필요하지만 대통령의 평소 생각과 말씀 그리고 일본 총리와 정상외교 자리에서 만났을 때도 늘 하시는 말씀이 과거사가 중요하긴 하지만 현재 굉장히 복잡다단한 국제 관계 속에서 한국과 일본의 현재 그리고 미래의 방향 그리고 상호적인 일종의 호혜적 관계 속에서의 대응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이 정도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없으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요거는 굳이 보도는 아니고요. 이따가 아마 추기경.